안녕하세요, Jin Life입니다. 작년 초에 달걀 부화기와 사육장을 자작으로 만들어서 달걀을 부화시키고 현재는 암탉에게서 달걀 하루 1개에서 3개 정도 얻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달걀을 부화시켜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작년에 제가 만든 부화기와 사육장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달걀을 부화시키기 위해서는 달걀의 부화 조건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부화하는 데 걸리는 기간과 적정 온도를 알아야 합니다. 닭의 경우 부화하는 데 21일이 걸리고 온도는 37.5도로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란 중단일이 19일로 되어 있는데, 전란이란 어미닭이 알을 품으면서 수시로 알을 굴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작 부화기에서도 병아리가 생길 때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알을 45도에서 90도 정도 최소 하루 3번은 굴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란 중단일은 말 그대로 전란을 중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닭은 19일부터 전란을 해주지 않습니다. 19일에 전란을 금지하는 이유가 병아리가 알을 깨기 위한 자세 잡는 시간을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19일 이후에도 전란을 하면 병아리가 자리를 못 잡아서 알을 깨고 나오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습도를 맞춰주고 환기를 해주면 됩니다. 습도는 60% 정도로 맞춰주면 되고, 마지막 알이 깨어나기 전인 20일부터는 습도를 80%까지 올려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습도를 올려주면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기가 더 쉬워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온도와 전란, 습도, 환기를 조건에 맞게 유지시켜준다면 21일 뒤에 달걀에서 병아리가 나오는 모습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을 눈앞에 마주하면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부화기를 만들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스티로폼 박스로 만들었습니다. 뚜껑에 구멍을 뚫고 CD 케이스 뚜껑으로 막아서 안이 보이게 했습니다. 안쪽은 CD 케이스보다 작게 구멍을 뚫어 CD 케이스가 떨어지지 않게 하고 위에서 테이프로 고정하였습니다. 그럼 안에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온도 센서입니다.
옆에는 환기를 위해 팬을 달았습니다. 전구 2개를 이용해서 박스 안 온도를 올려줬습니다. 통에 물을 받아 넣고 물티슈를 매달아서 습도를 올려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습도 60%를 맞출 수 있었고 80%를 맞출 때는 작은 물통을 하나 더 넣어 주었습니다. 옆에 물병은 박스 안 물이 떨어졌을 때 뚜껑을 열지 않고 물을 공급하기 위해 썼습니다. 뚜껑을 열면 온도와 습도가 많이 변하기 때문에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되도록 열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설정해둔 온도보다 높아지면 전기 공급을 차단하는 장치로 인터넷에서 자동 온도 조절 장치로 검색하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팬은 안쓰는 컴퓨터 케이스에서 하나 떼다가 달아주었습니다. 팬을 단 곳에 구멍을 뚫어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게 해주었습니다. 박스의 양쪽 아래에 구멍을 여러 개 뚫어 공기가 빠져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알이 호흡하면 이산화탄소가 바닥 쪽에 쌓일 거라는 추측을 하고 아래쪽에 공기 배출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팬의 전기 공급은 옛날 핸드폰의 충전 케이블과 연결하였습니다. 팬이 12V DC이고 어댑터는 9V DC입니다. 팬이 너무 빨리 돌아도 안 좋기 때문에 낮은 전압의 어댑터를 연결해서 팬의 속도를 낮췄습니다. 전구는 그냥 달아주시면 됩니다. 전구가 매우 뜨거워지니 알에 가깝지 않고 박스나 주변 물건에 직접 닿지 않게 달아줍니다. 전구의 전선은 아까 자동 온도 조절 장치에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내부 온도 센서로 온도를 파악해서 설정 온도보다 높아지면 전기를 차단해서 온도를 맞춰줍니다. 전란은 보시는 것처럼 나무젓가락을 테이프로 감아 틀을 만들었습니다. 틀에 연결된 실을 양쪽 밖으로 빼놔서 번갈아가며 당기면 박스 안에 알이 굴러가게 됩니다. 전란은 최소 하루에 3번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07시, 15시, 23시 이렇게 8시간 간격으로 알을 90도 정도 굴려 전란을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스 내부에 온도와 습도를 파악할 수 있는 온습도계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수은 온도계 같이 유리막대 형태로 된 온도계도 함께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자동 온도 조절 장치의 온도를 믿지 마시고 박스 안에 디지털 온도계와 수은 온도계를 보고 온도를 맞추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알을 넣기 전에 바닥에 깨끗한 천을 깔아두면 더 좋습니다. 저는 뚜껑을 닫고 테이프로 밀봉한 후 최대한 뚜껑을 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19일 정도 지나면 알 속에서 삐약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21일이 되면 한 마리씩 알을 깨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병아리가 부화하면 사육장이 필요합니다. 저는 박스 2개를 이어 만들었습니다. 처음 알을 깨고 나오면 털이 마를 때까지 부화장 안에 두었다가 털이 다 마르면 사육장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아직 병아리 깃털이 솜털이라 2주 정도는 따뜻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제가 부화시켰을 때는 겨울이라 전구를 하나 달아주고 위를 숨구멍만 놔두고 천으로 덮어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병아리는 추우면 전구 주위로 몰려들고 더우면 전구에서 멀리 떨어지니 자동 온도 조절 장치까지는 없어도 됩니다. 빨간 통은 먹이통입니다. 처음에는 노른자를 삶아 부셔주면 잘 먹고 이후에는 병아리 사료를 사서 먹이시면 됩니다. 나무젓가락을 실로 묶어서 병아리들이 올라탈 수 있는 횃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것은 물통 뚜껑에 병아리 굽순이풀을 달아 거꾸로 매달아 놓으면 병아리가 목이 마를 때 쪼아서 물을 먹습니다. 바닥에는 신문지를 여러 장 깔고 병아리들이 대변을 봐서 더러워지면 위에 신문지만 걷어내서 치우면 됩니다. 처음에는 걸음마도 어설프지만 며칠만 지나면 사육장 밖으로 뛰어나옵니다. 현재 닭들의 모습입니다. 집 옆에 작게 닭장을 만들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15개의 유정란을 부화기에 넣어 12마리가 부화했고 2개의 알은 무정란이었고 1마리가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닭장도 목공소에서 나무를 사다 직접 만들었는데 만들 당시 영상 제작을 안 할 때라 영상이 없습니다. 뒤에 뚜껑을 열면 알 낳는 곳이 있습니다. 암탉에게는 미안하지만 수탉이 없어 무정란이라 품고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18일간 하루 3번 전란을 해주고 부화하는 것을 지켜보고 병아리에서 깃털이 자라 어느덧 닭이 되는 모습을 보면 참 생명이란 신비롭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면 생명의 신비로움과 소중함을 꼭 몸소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